오늘은 장 보고 점심 먹고 고비사막에 가서 모래썰매를 타볼 예정입니다.
고비사막. 아침에 너무 춥네요.
그러네요. 일교차고.
재밌는 걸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자, 고비사막 이행시 고비 고 비.
고요상은 비만이다.
오케이. <laughs>
삼행시.
뭐로?
고비.
고비로 삼행시를 어떻게 하는데?
이행시. 초성.
저거 찍을 때 찍고 있나? 고
고고싱.
비.
B2B.
와, 야야 이거 찍어야 돼. 와, 야 타이밍 지렸다.
와, 여기 차로 쫙 달리면은.
이야.
양이 많네. 야, 길 건넌다.
도로 단체샷.
나봉. 나봉.
완전 잘 뛰었어. 완전 잘 뛰었어. 두엉이.
조용히 꼴찐 거 내가 봤다.
조용히 매달려라. 길 한가운데서 뭐하노?
진짜 민폐가 따로 없노. 장보로 소도시 들렀습니다. 장보 카페도 있고 화장실도 들렀다 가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겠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래.
설레나?
어디에 왔습니다 찍는 건데.
여기 어딘데 근데?
몰라.
이렇게 커피숍이랑 장보러 왔다 했다.
커피숍. 동훈이 커피 이행시 하나 해라. 자, 커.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
그래. 3, 2, 1, 커.
나 진짜 악독한.
왜 그러는데 내한테 도대체.
생각하고 있나?
여기가 장 보는 곳이네.
동훈이가 커피 이행시 지금 30초째 생각하고 있거든.
커. 커피 물 조절 장인.
비.
피.
오늘도 역시나 장보러 왔습니다. 몽골이 가본 나라 중에 제일 한국 문화를 좋아하는 느낌인데.
K-food가 어마어마합니다. 뭐 살 건데?
맥주.
무슨 맥주?
시원한 맥주.
카스?
맥주 이행시 해줄까?
어, 네.
맥주 주세요.
오늘 점심 사호셔를 닭요리. <laughs> 이 뭐 너무
제가 스타를
닭다리 스테이크랑 어제 먹은 거랑 비슷하네.
바이랄라라고 하고. 바이랄라.
맛있나?
맛있어요.
그래.
약간 그 롯데리아 치킨 텐더.
첫날 먹은 거 나은데? 소스가.
별로. 여기가 어딘가요?
낙타 타는 곳.
여기 3일차 숙소 여행자 게르입니다.
낙타.
지금까지 온 숙소 중 제일 좋네.
낙타 이행시 가겠습니다.
낙, 타.
낙타, 타자.
잘하네. 좋노.
같이 못 노나?
같이 놀면 되지 뭐. 야, 이렇게 방 하나씩 되게 아늑하다.
콘센트 있네.
거의 찜질방 같은데?
여기 4시네?
저긴 3시가.
지금 2시인데?
지금 2시지.
그지?
네, 3시다.
여긴 4시인데?
일단 4시나.
아닌데 여기 3명 있는데.
캐리어 아니 캐리어로 옮겨주세요.
아닌데? 지금 2시인데?
아닌데 2시 16분인데.
아닌데 여기 4시인데?
여기 덥겠다.
그니까.
아닌데? 창문 열면 안 더운데?
더 좋아진 느낌은 아니긴 해. 그지?
아닌데 아직 따뜻한데.
아닌데 창문 안 열리는데?
아닌데 열리는데.
창문 열어야겠네.
아닌데 고정 안 되는데? 뭔데 이거?
열면 모래바람 많이 들어오겠다.
고정 이걸로 하는 건가?
맞네.
맞네.
몽골 여행의 실태.
어? 뭔데? 뭔 일 있나?
와, 애들 다 잘 쉬고 있구만.
잠깐의 휴식 시간을 잘 만끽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
숙소를 좀 돌아볼까?
저기도 점검을 한번 가볼까?
몽골 여행 왔으니 여행을 해볼까?
아, 바깥 구경도 좀 이렇게 하고 해야지.
글로 글로.
글로.
그거 공박스 있잖아.
잘 쉬고 있나?
그래.
천국이네요.
천국이가.
뭐란다.
뭐야?
전기가 빨리 들어와야 되는데.
그래.
안녕.
야, 우리 몇 시에 다시 움직이는 거야?
아, 진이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I don't know.
글로. 맥주 또 시작이가.
여행 아이가.
글로.
아, 맞다.
어?
블루베리 포도 초코파이 제일 나빠요. 망고, 오렌지, 블루베리 중에 이게 제일 낫다.
그게 뭔데?
블루베리 초코파이.
야, 여기 블루베리 초코파이도 있네.
블루베리 파이. 블루베리 초코파이.
그거하고
야, 한국에 없는 진짜 희귀한 메뉴 아이가?
왜 여기까지 와서 카스 마시는데?
몽골 맥주 아니었나?
카스 몽골 맥주였나?
먹는다고.
이름 비슷한 거 있는데.
몰라. 어?
이거 아닌가?
어.
모르겠다. 맥주는 카스지.
이게 네가 산 거야.
그래. 와, 여기 한국에서 못 보던 빨간 카스.
발이요.
도수가 무려 6.9도.
줄여서 카스레드. 줄여서 카레.
블루.
카레 맛이 어떠노?
왜 카레? 아.
카스레드. 아. 웃음 참았나 혹시?
아니?
야, 내가 카스로 삼행시 해볼게.
카스로 삼행시를 하는데.
카.
카스로 이행시 해볼게. 운.
카.
카스는
스.
스미마생.
이제 고비 사막에서 낙타 타러 갑니다.
낙타. 타자. 셀프 이행시.
재밌노? 낙타 재밌을 것 같나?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드디어 낙타를 타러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찐따들 같다.
진짜 왔잖아 근데.
찐따 맞잖아.
맞아.
아니가 이 양아치가.
찐따잖아.
니 찐따잖아. 너 찐따 맞잖아.
양아치가.
너무 나한테 집중하면 공황장애가 오는 걸.
인정.
몸 조금 뒤로 숙이시고.
우와.
네, 맞아요.
우와. 우와, 야 높다.
네, 높아요.
말보다 더 높네.
우와.
안녕.
우와.
떨어질 것 같아.
우와.
안 떨어져요?
진짜 크다 근데.
말보다 느리 확실히.
몽골 유목민 같노 거의.
Hello.
Hello.
Сайн байна уу.
센베노. 한적하니 좋네. 난 말보다 낙타가 맞는 것 같노.
그래?
말이 더 재밌는데.
난 이 속도가 좋다. 내 다리를 씹지는 않겠지?
나도 그 걱정이다.
맛있니? 맛있니? 야, 내 허벅지에 닿는데?
나도 내 다리에 물 뗀다.
턱이 닿노? 에이.
Bye.
Go.
Bye bye.
잘 가고. 발이 살짝 꾹꾹이처럼 되게 푹신푹신해 보여.
그러니까. 맞아.
딱 땅에 닿았을 때 쫙 퍼지는 게.
야.
야, 경치 지긴다.
도전.
오, 야, 뭔데? 얘 실전에 강하네.
너무 놀랬다.
<laughs>
나 어떻게 재밌게 넘어져야 되나 했는데 이게 되네.
한다 진짜. 산이고 산. 썰매 개재밌.
술 사러 매점 둘렀습니다. 이거 뭐 다 있네.
와.
<laughs> 있으면 사게?
어, 아직 못 샀네.
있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아니다. 야, 레시피도 있다. 모래썰매 타러 가는 길입니다.
썰매 이행시 할 사람.
썰매는 왜 매 안 해주노?
네.
매우 재밌다.
나도 할게.
썰.
썰매 개그는 매우 재미없었다.
매.
좆됐다, 좆됐다.
왜?
개노재야. 이 하지도 않는 놈이 평가나 하지.
니 해봐라. 썰.
썰.
썰렁한 이행시를 원하니 서상이를
네.
매질하자.
낫다, 좀 낫다. 니 해봐, 썰.
썰매.
네. 매질. 아휴.
야, 나 기분 좋으니까 이행시 한번 해줄게.
아유.
아무거나 들어.
썰매, 썰매, 썰.
썰렁한 게 세상에서 제일 싫어.
네.
야, 똥.
Marry me.
야, 니가 낫다. <laughs>
야, 경치 좋다, 앞에.
고비로 이행시 가자.
네, 해줘.
고.
고고싱.
이행시! 오케이, 오케이. 비.
우와.
야, 동훈아.
장관이다, 장관.
교통부 장관.
난 국방부 장관.
사막부장관.
어떻게 이러냐?
야, 그림이다, 진짜. 진짜 그림이야. 카메라 대기만 한 거야. 아, 듀얼이가 나왔잖아!
야, 어떻게 이러냐?
고비 이행시 가겠습니다.
네.
왜 안 해줘?
오케이. 자, 고,
그냥 중독자 보이고.
고비 사막에 대한 특급 정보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비,
비밀입니다.
고비 이행시 가겠습니다.
고,
고일상,
비.
한동훈.
아, 꼈어.
야, 이 발자국 남는 거 봐라.
야, 여기는 좀 딱딱하다. 와봐, 와봐.
야, 신기하다.
발바닥 진짜 나였으면 안 돌아간다.
야, 이 올라가는 거 꽤 힘들겠는데?
이게 그 보석상이 선방한 거네.
야, 야, 이렇게 걸으면 된다. 야, 봐봐. 이렇게 걸으면 돼.
안 봐도 알겠다, 뭐라.
이게 피타고라스 정리다.
이렇게 그런 거잖아, 이렇게.
이거 근해 공식 아니야?
면접선생님!
피타고라스 정리라니까?
그거 아니야.
자, 동교.
어떻게 타야 되는데?
그래. 준비.
진짜 아름답구만. 야, 진짜 멋있다. 와.
그만하네.
나 진짜 던져. 우차.
간다.
아, 무거워. 으차. 오. 근데 약간 등산을 타면 내려갈 수 있지 않을까? 등산? 야, 씨. 일로? 여기 올라오기 왜 이렇게 힘들어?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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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그렇지, 그렇지.
오. 야, 잘 가노.
몽골 여행의 실태.
왜? 왜? 야, 나와서 캠프파이어 해야지 바로. 어?
이놈은 폰 보러 갔노. 오늘은 루프시티 말고 뭐 보노?
그래, 와가지고
아닙니다. 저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예, 루프시티 갔다가 오늘은 협곡 갔다 왔다 이거.
아닙니다. 아니라고요.
폰만 쳐보러 왔노. 옆방 실태 찍고 오겠습니다. 아, 문 닫아야지. 그래 그래. 자, 몽골 여행. 오! 몽골 여행의 실태. 폰만 쳐보러 온 놈 넘버 2. 뭐하는 중?
짐 싸잖아.
그래. 좀 싸고 뭐 할 건데?
맥주 마실 건데.
여행할 줄 아네. 이따 봅시다.
그러면 제 여친이랑 보이스톡 한다.
아, 그럼 가자.
야, 가자. 이따 와봐. 재밌는 거 보여줄게. 좀 미쳐볼까?
Do some crazy, do some crazy, do some crazy, do some. 야, 페이스톡이었어.
야, 창피하다. 두영이 폰 말고 여행하라 하세요.
돌아보지 말고 떠나가라. 넌 나를 찾지 말고 살아가라.
이 사람 아이가?
원래? 그럴걸?
없다. 그대여 나의 장미여.
에이.
에이.